여기 새겨나 그나 이 엄성구하면은 신은 행사도라 불능견 열애니나 나 아미 아불. 반갑습니다. 스방먹게 편만하신 우리 불보살님들과 오늘도 이렇게 불불상응하옵니다. 평상심이 도입니다. 언제나 안심임명하셔서 볼불볼락하옵소서. 원바람이. 자, 오늘도 조사선 운문록 상근 상당대기 십사 조사와 조사선에 대하여 한번 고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상당하야 한참 잠자코 있다가 말씀하기를 다른 사람에게 누만 끼칠 뿐이다 하고는 법좌에서 내려왔다. 오늘의 상당법문은 우리 불보사님은 어떻게 들립니까? 이 간단한 상당법문이 운문록에 기록되어 있을까요? 이 행위에 대하여 조사선의 깊은 가르침을 한 행동으로 보여준 것입니다. 그럼 조사선은 무엇일까요? 조사와 조사선에 대하여 학자들이 전하는 글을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조사와 조사선. 조사란 부처님의 정통 법맥, 선맥을 이어받은 스님이란 말인데, 선종 일파를 개창하거나 그 종파를 크게 향상시킨 중왕조로 선덕이며 후세 사람들의 기와 존경을 받는 스님을 말합니다. 즉 한 종파를 창시한 종조나 중왕조의 경우 조사라는 존칭을 씁니다. 도대체 한 종파의 조사가 되신 분들, 그리고 그 법맥을 이은 분들은 모두 남다른 혜안을 갖추고 부처님의 본의 꾸밈이나 거짓이 없는 참마음을 정확히 읽어내셨기 때문에 조사라는 신분을 갖게 되는 것이다. 따라서 조사란 수행력과 안목을 갖춘 선지식을 이르는 말입니다. 조사들은 석가모니 부처님 이래 면면이 전해져오는 불심을 체득해 사람들을 깨달음으로 이끄는 스님들이다. 한 종파가 존속하기 위해서는 그 종파만의 법맥상성과 교리체계가 있어야 하고 그런 가르침을 충실히 따르는 후학들이 있어야 가능하다. 그리하야 법맥이란 세속에서 조상전래 혈통을 밝히고 있듯이 선종에서는 마음으로서 마음을 전하는 이심전심의 법통을 매우 중요하게 준성한다. 그런 것 같이 법통전성이 법맥이다. 조사선은 일반적으로 중국선을 가리키는 대명사로 쓰이고 있는데, 조사란 선종에서 불에 대신하는 이상적인 인격자이다. 중국 선종에서는 달마스님이 곧 조사이다. 따라서 특히 선종에서 조사라는 말을 많이 사용한다. 인도의 이십칠 조사, 중국의 육조사, 왜 우리나라에는 통일신라시대 교종의 이대명사인 원오스님과 의상대사와 신라말의 삼삼문의 조사, 고려 중기 교종의 대, 대사 이철, 고려말의 삼화상, 지눌, 백운, 나옹, 조선 중기의 서산대사가 대표적 조사이다. 동아시아에서 조사란 성불한 부처로 본다. 선불교에서는 불보살 외 조사라는 존재가 깨달음의 존재로서 중요하게 등장한다. 조사들은 깨달음이란 멀리서 혹은 오랜 세월에 걸쳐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당장 지금 여기에서 얻어지는 것, 즉 돈오 견성하는 것이라고 한다. 조사들은 마음이고 부처요 자신의 본성을 보는 것이 곧 깨달음이라는 것을 제자들에게 가르칩니다. 스승으로서 제자로 이어지는 사자 선정은 선종의 역사가 깨달음의 전승에 관한 기록이다. 즉 이심전심의 심법에 의하는 바 크다. 때문에 법을 전하는 스승이나 전해받는 제자나 눈에 보이는 어떤 것이 아니라 서로 마음으로 깨달음의 정도와 경계를 증명하고 인정받아 법을 전한다. 이를 인가라 한다. 이 말을 전하는 제도나 인가의 제한이 사라졌지만 처음에는 한 제자에게만 인가를 하고 그 징표로서 이 말을 전했다. 이에 따라 자연스레 생긴 것이 일종일파 사자상전의 가풍이었다. 이 때문에 문중스승에 대한 공경이 깍듯할 수밖에 없었다. 그 중에서도 조사에 대한 존성은 더해서 부도를 세우고 탑비를 건립하는 외 사찰 경내에 따로 전각을 이어서 영정을 봉헌하고 제의를 받들었다. 이렇게 조사를 존숭하기 위해 전각이 바로 조사전이다. 조사전은 선종 사찰에서 그 종파를 연 조사나 이 그 절을 개선한 스님 혹은 그 절에서 수행한 덕이 높은 고성들의 영정을 모셔두고 봄가을로 기재하는 지내는 것이 관례로 되어 있다. 이 전각은 조사당이라고 한다. 조사전이 없는 절에는 영각을 짓고 국사를 배출한 절에서는 대신 국사전을 짓기도 한다. 이와 같이 스승에게 깨달음의 정도와 경계를 증명하고 스승으로부터 인정받아 인가를 받는 것을 조사간이라 한다. 즉 조사의 지혜에 들어가는 관문 화두를 통과해야만 성불하게 되므로 이렇게 말한다. 화두를 타파하는 것은 조사관을 뚫는다고 일컫는다. 그런데 도를 깨치기 위해서는 통과해야 하는 이 관문을 언어나 문자, 지식과 논리를 초월하는 까다로운 관문이다. 오묘한 깨달음을 얻기 위해서는 마음의 길을 완전히 끊어야 조사선인 정신, 경전어록, 선문답 등을 공안으로 간주하고 이를 마음의 눈으로 읽고 공부해서 깨달음의 경지 정법으로 안목을 체득해 유나 무의 상대적이고 차별적인 견해에 떨어지지 말고 유아무를 초월한 절대의 경지인 불성을 체득해야 한다는 것이다.
서산대사 휴증은 성가기감에서 조사관은 허다한 악지 악각을 깨뜨리는 가문으로 이 가문을 뚫은 뒤에야 불조를 기약할 수 있다고 해서 조사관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또한 서문에서는 고봉절경에 이르러 물러설 수도 나아갈 수도 없는 지기에 조사관문이라 해 통과해야 하되 통과하기 어려운 관문임을 설하고 있다. 즉 칼날 위에 길이 있는 것과 같아서 모든 갈등과 상정 견해를 잘라버리는 관문을 바로 조사관이라 했다. 중생심으로 조사관을 뚫을 수 없다. 즉 중생심으로 화두를 타파할 수 없다는 말이다. 불성 불심으로라야 조사관을 뚫을 수 있다. 그리고 조사선이란 언어와 문자에 의하지 않고 직접 스승으로부터 이심전심으로 깨침을 얻는 것이다. 그래서 조사선에서 불임문자 교회별전임을 주장한다. 참다운 진리는 원래 문자를 세울 수가 없다. 다만 우리 중생에게 표현하기 위하여 문자를 빌린 것이지 참다운 진리 자체를 말도 떠나고 문자도 떠나고 생각을 떠나 있다. 따라서 참다운 도는 교밖에 절한다는 것이다. 그리하여 직진심 견성성불 이라 교를 하나 안 배워도 하더라도 사람 마음을 바로 켜서 그대 마음이 바로 부처이니까 바로 마음을 깨달으면 된다는 것이다. 바로 본래 성품을 보고 성불하는 이른바 격의 도리에 입각해 조사가 전하는 선을 말한다. 즉 조사선은 스승과 제자가 직진심 견성성불을 통해 이심전심을 실천하는 선법이다. 조사선은 우주 만물이 모두 본래 부처이며 이미 다 그대로 완성되어 있다는 본래 성불을 내세운다. 자기 자신이 본래 부처이니 바로 이 자리에서 자기가 완성되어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이다. 중생의 자리에서 부처의 자리로 변해가는 것이 아니라 부처의 자리에서 자신의 부처임을 확인하는 것이다. 또 조사선의 특징은 말끝에 바로 깨닫는 은하 변호를 들 수 있다. 말을 듣자마자 혹은 어떤 행위를 보자마자 그 자리에서 즉각 깨닫는 것이다. 선지식이 제시한 말을 오랫동안 의심하다 결정적인 순간 어떤 계기를 만나자마자 깨닫는다. 찰나의 단방 깨닫는 것이다.
그리고 조사선의 특징은 일상수행의 선이라는 점이다. 마조선사가 밥 먹고 세수하고 장작 패는 상일의 마음가짐이 즉 도, 평상심시 도라고 했듯이 조사선은 가고 서고 앉고 눕고 행주자와 말하고 침묵하고 움직이고 가만히 있는 어묵동정, 어떤 상황에서도 수행할 수 있는 생활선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다. 금강경의 일체법이 모두 불법, 즉 일체법이 개시 불법이라는 말이 있다. 이는 우리가 살아가는 삶 자체가 불법이요 수행의 길 아님이 없다는 뜻이다. 또한 법황에서도 일체 업무가 모두 실상과 위배되지 않는다. 일체 치생산업 개업 삼불삼위배라 했다. 이 말 또한 금강경 사상처럼 살아가는 삶의 원리 자체가 불도의 길임을 시사한다. 그래서 조사선에게도 마조 선사를 비롯해 모든 선사들이 멀리서 찾지 말라고 하는 것이다. 늘 우리 자신이 참된 본성을 구중하고 있기 때문이다. 이에 우리들이 살아가고 있는 곳, 곳곳 요소요소가 지혜의 발현이요 진리를 배울 수 있다는 말이다. 불법을 배우는 것은 인생을 따로 분리해서 볼 필요가 없다는 뜻이기도 하다. 하기야 석가모니 부처님도 형이상학적 철학을 중시하지 않고 사성제 원리에 입각해 고의 해결할 것을 강조하시다. 즉 이 이고 덕락이라고 고를 넘어나면 그대로 락을 얻는 것이다라고 하셨다. 숭산 스님도 미국에서 선으로 법을 전할 때 제자들에게 늘 이런 말씀을 하셨다. 양치질할 때는 모든 번뇌를 떨쳐 없앤다고 생각하고 세탁기에서 옷을 세탁하면서도 마음에 청정케 한다는 생각을 하라. 호 비행기 트랙을 올 때 깨달음에 높이 오른다고 생각을 하라. 이와 같이 숭산 스님은 늘 생활 속에서 본성자각을 통해 불법 구현할 것을 제자들에게 각인시켜 볼 수 있다. 이렇게 일상서의 삶은 곧 선이라는 것을 발전시켜 분이 마조선사다. 이런 일상성, 일상성의 선이 조사선의 특징 가운데 하나이다. 능가선에서 말하는 여래선의 이름에 대해 조사선이란 명칭을 세웠고, 여래선은 교안에 미쳐 덜된 선이고, 조사선은 교 밖에서 <clears throat> 달리 전하는 지극한 선이라고 하는 것이 조사선이라는 이름을 지어서 조사선이 여러 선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이다. 조사선은 불교 선종에서 초조 달마계통, 특히 육조 혜능 계통의 남종선을 말한다. 중국 선불교의 사실상 종조이며 돈오 견성론을 주장한 조사선을 확실히 한 분이 바로 육조 혜능대사이다. 육조 혜능대사는 초조 달마 대사에 의해서 뿌려진 조사선의 꽃이 이조 혜가, 삼조 성자, 사조 도심, 오조 홍인을 거쳐 처음으로 한송이의 안성된 꽃으로 변한 것에 비유된다. 그러나 조사선이라는 명칭은 당나라 후기에 나타났다. 기초를 만든 것은 육조 혜능대사와 그 문화의 제자들이지만 조사선을 확립시킨 사람은 혜능의 손제자인 마조 도일선사이다. 그리고 마조선사에 이어 백장회, 황벽희운, 임제희연, 그리고 위산영우, 조주 종심 등 기라성 같은 선상들이 연달아 출현하면서 조사선은 크게 확장 발전했는데 이 시대가 이른바 조사선의 전성기였다. 특히 그 가운데 임제의 활로 유명한 임제 여연시가 조사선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시대적으로 육조 혜능에서 남송시대 대종고 이전까지, 즉 관아선이 성립되는 천백 년대 이전까지가 조사선 시대로 북종선 외 중국 오가 칠종이 모두 여기에 속합니다. 여기서 조사란 달마를 비롯한 역대 조사를 일컫고 이들 조사들에 의해 발달된 선이 조사선이라 하는데 조사선에서는 화두를 들지 않습니다. <clears throat> 화두 없이 묵묵히 자선을 통해 마음을 쉬어 자기 자신의 본래 깨달음인 존재가 부처임을 자각하는 것입니다. 조사선이란 여래선 어리선의 상대적인 말로 부처님이 설정한 경전이나 어느 문자에 의존하지 아니하고 곧바로 그 마음을 즉시 깨닫게 하는 선법이다. 어느 문자에 의하지 않고 직설 스승으로부터 제자에게로 이심전심 깨우침이 전해지는 것입니다. 선은 마음을 닦는 수심법인데 조사선은 달마 정결인 부처님 마음을 마음으로 하는 참된 선을 말합니다. 말하자면 육조 혜능대사는 글을 모르는 무식장이지만 깨쳐서 조사가 됐다. 오조 홍인선생에게서 무식한 육조 혜능에게로 전법된 것에서 조사선을 짐작할 수 있다. 즉 조사선 사상과 정신을 표현하는 말이 이심전심이라고 불인문자 교회별전 직진심 견성 성불인 것이다. 선의 이치는 오로지 조사와 조사 사이에만 전해질 수 있는 조조상전 격의 도리로 그 방법은 이심전심이며 경전이나 어느 문자 외 별도로 전하는 것으로 곧바로 그 마음을 직시하게 해 까닫는 것이다. 그래서 조선에서 부처님보다 조사를 더 높이 존숭했다. 여래의 말씀보다는 조사의 말씀을 더 중시했고 경전보다는 조사로에 의하여 수행했는데 이는 당말 북송종까지 선종사원인 총림에서는 대웅전을 두지 않았으며 불상을 모시지 않은 것까지도 상통했다. 한마디로 선종조사는 현신불로 그의 말씀이고 불언이며 아무런 차이가 없었으며 조사의 가르침은 곧 수행과 깨달음의 진함이었다. 원래 조사선이니 여래선이 하는 말은 조사선의 완성자라고 일컬어지는 마조 도일 때까지는 없었다. 조사선이라는 칭호가 정확하게 된 것은 조사선의 계보라고 할 수 있는 보림전이 등장한 데의 일이다. 보림전은 선종에 전하는 조사의 법맥이 마가섭으로부터 달마까지 이십팔 조라고 주장한 문헌이다. 당의 고성 지거가 팔백일 년에 지었다. 마가섭에서 달마에 이르는 조사의 법맥을 순서대로 다루고 조선에 관한 전설과 법을 전하게 된 인연을 소개했다. 그리고 마가섭 존자로부터 혜능 대사까지 선법이 이어 전, 전법 조사들은 모두 서른세 분이다. 그래서 혜능대사까지 조사를 삼십삼 조사 또는 삽삼 조사라고 일컫고 있다. 그리하여 조사들은 불교 선종에서 초조, 달마계통, 특히 육조 혜능 계통의 남종선을 말한다. 그런데 조사선 여래선이라는 말은 마조 백장 위산을 거치면서 위산의 제자 양저 혜정스님이 만든 말로 추정한다. 즉 혜정은 동문인 경전 탐구대 시중에 있는 향엄 지엄선사에게 자네는 다만 여래선을 얻었을 뿐 오직 조사선은 체득하지를 못했다.
영 등 열에서 미덕 조사선이야 경덕 전등록에 있습니다. 위산 해적에서 한데서 비롯된 말이다. 이와 같이 남종선 즉 북조선과 순성들은 항상 조사선을 위에 두고 종래선과 북쪽선을 낮게 평가했는데, 종래의 선은 여래선, 어리선으로 경전과 교리에 의존하고 있으며 어느 문자 틀에서 벗어나지 못한 선이라고 폄하했다. 이후 일선이라는 말을 문자에 치중하는 성현들을 비판, 폄하하는 말로 정착되었는데, 사실 조사선과 여래선은 큰 차이가 있는 것이 아니다. 조사선은 관아선의 뿌리다. 따라서 조사선과 관아선을 구분하기 어렵다. 그러나 몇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당대 조사선에서는 좌선을 중시하지 않았다. 좌선은 다소는 개인 능력과 시간에 맞춰서 천국에서 일제 규정하지 않았다. 하루에 네 번, 여섯 번에서 여섯 내지 일곱 시간 이상씩 좌선하기 시작한 것은 남송시대 관우선 이후의 일이다. 대신 방경의 법문과 독참, 개인지도 및 점검, 청력 보충질문 등을 규정해왔는데, 이를 본다면 조사선 시대는 좌선보다는 설법의 법문을 통해 지혜를 구하는 데 역점을 두었다고 할 수 있다. 지혜가 곧 부처였기 때문이다. 또 조사선은 대화 선문답을 통해 깨달았다. 그리고 불이문자 교회별전 직진심 견성성불이라는 뜻이 여래선 가운데 안 들어있는 것도 아니다. 여래선 공덕 가운데는 일체상을 떠나고 생각을 떠난 도리가 다 도로 있기 때문에 여래선이라고도 한 것이다. 헌데 다른 나라에서 전해지지 않고 우리나라에만 전해지는 이야기가 있다. 부처님의 샛별을 보고 깨달았으나 여래선 미혹함을 알고 좀 더 깊은 수행을 위하여 찾아간 곳이 진기조사였다. 그 진기조사가 부처님에게 전한 선이 조사선이라는 엉뚱한 이야기도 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역대 조사들의 말씀을 담고 있는 책이 조사어록이다. 조사어록은 우리에게 부처님이 위대한 사상을 전해주고 있다. 불교가 석가모니 부처님의 멸도 후에도 그 뜻이 계속 전해질 수 있었던 것은 이런 조사들의 노력에 의한 것이었다. 그리하여 중요한 조사어록으로 중국 쪽에서는 달마어록 육조단경을 비롯해 사가어록이라 해서 마조록 백장강록, 황백록, 전신백록과 완능록, 임제록 등이 유명하며 그 외에 조주록, 벽암록, 선요 등이 있으며 우리나라의 나옹으로 성가기감 등이 있다. 그리고 역대 조사어록들 중에서 진수를 뽑아 집대성한 것이 우리나라 조계종의 소의경전의 하나이기도 한 전등법어이다. 이와 같이 조사와 조사선에 대하여 추암 정암만 학자가 적고 있다. 상당하여 한참 장잡고 있다가 말씀하시기를 다른 사람에게 누를 끼칠 뿐이다 하고는 법자에서 내려왔다는 것은 쟁무상과 어려도단 불임문자 심행첨열 조사선의 근본 철학을 몸소 보여준 불타행의 직설적인 것으로 보여진 법문인 것이라고 보아야 할 것입니다. 성불인연 맺어서 엄바람이 감사합니다.